멸치가 만드는 멸치 우동.
오늘은 일반적인 멸치보다 훨씬 더 고급 재료인
바로 날치입니다. <laughs> 후쿠오카에서 사온 건데 고급 국물 재료예요.
와.
날치와 멸치를 혼합한 날멸치 우동.
이 멸치 육수를 낼 때 한번 구워주고 국물을 내주면 굉장히 좋은데 <laughs> 오븐 트레이에 160도로 30분 정도 구워주면 노릇하고 바삭하게 나오더라고요.
<laughs> 얍!
그리고 냄비에 찬물과 함께 끓여줄 건데 멸치 육수는 간을 하고 끓이면 비린 맛이 훨씬 덜 납니다.
거든요.
그래서 소금과 청주를 살짝 넣어줬고 지금 영상에 멸치력이 살짝 부족하거든요.
탄산수를 싹 노른자만.
그걸 멸치 튀김으로 채워볼 거예요. 어린이용 멸치를 섞어서
어린이용 야채 튀김 느낌으로 약간.
일본에서 카케아게라고 하는 것 같던데
엄청 얇게요.
예. 숨 베면 안 돼요?
네.
<laughs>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요.
이 튀김은 제가 원하는 모양이 있거든요.
양파튀김.
원통형으로 통통해 보여야 되기 때문에 틀에 넣고 튀길 건데,
야, 건들면 안 돼요. 어? 붙었어. 이대로 굳어버렸어.
그리고 튀김이 두꺼워서 겉에는 익어 보여도 속이 잘 안 익기 때문에 천천히 온도를 올려주면서 튀겨봤고요. 그리고 우동면은 나츠가시 우동면이라고 요거 반건조 우동인데 굉장히 쫄깃하고 맛있어요.
네.
그리고 아까 푹 끓였던 육수
오.
여기다가 이제 간을 좀 해주는 겁니다.
간은 저는 우동 국물이 약간 달달한 건 싫어해가지고 간장이랑 소금으로만 간을 했고,
면이 다 익으면은 이래요. 완전 공주 같아요. 우동 나오는 거 보면은 면에다 국물을 그냥 붓고 끝나거든요. 그러면 면이 싱거워요. 우동 국물에 우동 면을 끓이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것도 살짝 덜 익힌 거예요. 국물에 면을 한번 끓여줘야 돼요. 한번 팔팔 끓인 다음에
이렇게 국물에 맛이 쫙 밴 우동면에 튀김을 올리고 국물을 부어주는데, 저는 우동에 들어가는 튀김은 바삭함을 그냥 포기하고 튀김이 국물에 딱 젖으면서 그 풍미가 국물에 담기는, 그럴 거면 왜 튀겼냐 하실 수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 생에 야무지게 알려드릴게요.
바삭. 오!
훨씬 감칠맛이 많이 나요.
에.
와. 잘 먹었습니다.
제가 먹을게요.
빠킹.
빡킹.